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주파수는 FM 100.3 HD2 YTN FM 라디오입니다.
이어서 미주 한인사회 Now가 방송됩니다. 미주 한인사회 Now.
안녕하십니까. 다물 이병도입니다. 한국 정치는 정산보다 청산 유전자가 너무 강해 문제입니다. 보수는 진보를 청산했고 진보는 보수를 일수했습니다. 이제 극단적 상승과 추락 대신 관용과 성공한 정치를 보고 싶습니다. 나는 주제의 말씀을 하신 서울대 교수 송호근 칼럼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청산과 정산은 다른 개념입니다. 청산은 부정을 낳지만 정산은 진화를 잉태한다고 합니다. 정밀하게 진단의 좋은 점을 잇고 새로운 길을 뚫는 것이 정산입니다. 광장의 촛불 민심도 청산을 더 원하고 실정의 책임자를 지목해 발본색원하기를 외쳐왔습니다. 민주화 30년의 정치는 탈정당화를 통한 정당화, 전임자를 청산해 정당성을 구축하는 비난의 굴레였습니다. 보수는 진보를 청산했고 진보는 보수를 일수했습니다. 정통성 탈환의 참극이 5년마다 반복되는 이 상황을 바꿔보려 협치, 연대, 통합을 때마다 꺼내들지만 그것을 축조하는 관용의 통치는 아직 요원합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닥치는 역풍, 이념 불화가 초래한 사화적 스토리의 상징인 부엉이 바위에 대통령이 된 문재인이 다짐했습니다. 우리는 다시 실패하지 않겠다고, 그리운 당신의 꿈을 실현하겠다고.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래야 됩니다. 진보든 보수든 성공한 정치를 보고 싶습니다. 상승과 추락의 극한적 부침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습니다. 통치자가 법치의 쇠망치에 맞아 파멸하는 한국 정치의 천역이 문재인 정권에서 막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전 정권의 행보를 초토화하고 전임자를 유배해야 하는 이 처절한 운명의 형식 말입니다. 1532년에 축조된 일본 나고야성은 도쿠가와 시대에 개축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태어난 이 성은 오사카, 구마모토 성과 더불어 일본 3대 고성입니다. 높이 20여 미터에 이르는 성벽을 여러 번주들이 고쳐 쌓았습니다. 허물고 새로 쌓은 게 아닙니다. 개축한 부분에 벽돌에 문양을 새겨 누가 어떻게 수리했는지를 확인하게 했습니다. 더러는 치명적 실수를 저질렀지만 전임자의 축조 기술을 성찰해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 480년 풍상을 견뎌온 이유입니다.
일소의 통치, 청산의 통치였다면 각 번주의 지혜는 소멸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극단적 상승과 추락 대신 관용과 성공의 정치를 보고 싶습니다. 청산의 정치가 아니라 정산의 정치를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코미디언 송해입니다. 뉴스가 급하실 때 항상 YTN 라디오 들으시죠?
가수 변진섭입니다. 뉴스와 음악으로 소통하는 라디오 YTN 뉴스 FM.
발레리나 강수진입니다. 뉴스가 있는 현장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YTN 뉴스 FM.
저 서유석입니다. 뉴스 하면 YTN 뉴스 FM입니다.
탤런트 전원주입니다. 뉴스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음악도 좋더만.
뉴스면 뉴스, 음악이면 음악. 여러분 쭉 사랑해 주실 거죠?